열왕기하 육 장에 기록되어 있는 선지자 엘리야와 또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우리가 읽을 때 가장 먼저 우리의 머리를 스치고 지나가는 생각은, 아, 하나님의 종을 잘 섬기면 또 하나님의 종에게 순종하면 저렇게 복을 받는구나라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너와 아들이 마지막으로 나, 남은 것으로 먹고 죽으려 했던 그것으로 떡을 만들어서 내게 가져오라 라고 했던 엘리야의 그 말을 듣고 여인이 그대로 했더니 그 극심함 가운데서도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아주 놀라운 은혜, 은혜를 그녀가 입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선지자 엘리사와 또 수넴 여인의 이야기 역시도 그러합니다. 남편은 늙고 또 아이를 낳지 못하던 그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위하여 오고 가는 길에 들러서 먹고 마시고 쉴 수 있는 그런 처소를 예비하자 이후 그가 아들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한 번이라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을 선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은혜를 입은 여인이 두 명이나 등장하는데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종을 선대하면 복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우리의 생각에 마치 찬물을 끼얹는 듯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얼마 후에 그 두 여인의 아들이 모두 죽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하고 아주 큰 복을 받았는가 싶었더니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나이까? 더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라고 절규할 만한 그러한 재앙이 그녀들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가능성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깜빡하셔서 복을 받아야 할 여인들에게 화를 내리시는 실수를 범하셨거나 아니면 사르밧 과부와 또 수넴 여인의 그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종을 섬기면 복을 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아닌데 우리가 잘못 이해했거나 둘 중 하나인 것이죠. 그러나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같은 실수를 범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종을 섬기면 복을 받는다라는 말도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여인들의 아들들이 모두 죽긴 했지만 다시 하나님은 그 죽은 그들의 아들들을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섬겼던 그 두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구원의 진리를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여리고의 기생 라합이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선대했던 것이 그랬던 것처럼 그 여인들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선대했다는 것은 자기에게 선지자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구원이 있다는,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면 내가 그리고 우리 가족이 아들이 살 수 있다는 믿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과 영생의 복락에 대한 그림자요 모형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리석어서 미처 깨닫지 못할까봐 죽었다 살아난 그들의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두 여인의 이야기가 그 분명한 구원의 진리를 보여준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라면 하나님의 종을 섬기면 복을 받는다라는 말은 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 하나님의 종을 섬긴다는 것이 구원받을 믿음을 가리키는 것이고 복을 받는다라는 의미가 이 땅에서 만사형통 궁궐 같은 그런 집에서 우리가 살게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멸망치 않고 영생을 누리는 영원한 복락을 가리킨다라는 의미라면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종을 선대하면 하나님은 한 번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시마다 때마다 계속 복을 주신다는 말입니까? 물론 우리는 그런 결론을 내려도 괜찮습니다. 단 하나님의 종을 선대한다는 것이 구원받은 믿음을 가리키는 것이고 계속 복을 받는다라는 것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들을 영원한 본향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다면 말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가리켜서 성경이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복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까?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얻는 그 구원의 원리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도무지 깨달을 수가 없어서 택하신 자들에게 그 구원받을 믿음마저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복음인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아무 자격도 없는 존재들에게 값없이 베풀어진 은혜이기 때문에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복음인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다시 그리고 이후에도 번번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의롭다 하신 선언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는 복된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의롭다 하심을 얻은 우리가 영원한 본향에 이르는 그 순간까지 우리를 이 땅에서 성도로 보존하시고 이 땅에서 맡겨주신 사명, 사명과 또 우리가 걸어야 할 순례의 길을 넉넉히 감당할수록, 감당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도우는 은혜의 시작인 것입니다. 왜 저와 여러분이 아직도 여전히 성도입니까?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도 능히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원수의 궤계를 물리치고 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육적인 본성으로부터 우리가 매번 승리를 거둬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섬김이 늘 온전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열매가 넘치도록 풍성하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졸고 우리는 자는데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저들을 사여 달라고 간구하셨던 그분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을 용서해 달라고 끊임없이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또 보내주셨던 하나님의 성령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그 역사를 통해서 좁고 협착한 길을 걷고 있는 우리의 발의 등이요 우리의 길의 빛으로 비춰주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연약하고 허물 많은 우리가 아직도 여전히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늘 웃었다가 울었다가 찬양했다가 원망했다가 감사했다가 불평했던 그런 광야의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데 그 어떠한 후회함도 변개함도 없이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영원한 본향으로 향하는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변덕스럽기 짝이 없는 우리가 아직도 여전히 그 낙원에 들어갈 때까지 앞으로도 계속 거룩한 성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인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듯 또다시 발견된 우리 성삼위 하나님의 그 무한 극진하신 은혜와 사랑 앞에서 우리가 무슨 결론을 내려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뿐만 아니라 지금도 또 앞으로도 계속 끊임없이 베풀어 주실 은혜까지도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또 찬양과 온유함이 넘치는 삶, 기꺼운 마음으로 삶 전체를 하나님께 산 제사로 드리는 삶, 무슨 일을 만나든지 의연하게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라고 고백할 수 있는 담대하고 의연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